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부대변인 이혜숙입니다. 오늘은 22대 국회 28개의 민생법안 첫 합의, 모처럼 정상화된 국회가 반갑습니다. 라는 주제로 논평을 하겠습니다. 국회가 28일 본회의를 열어 전세사기 특별법, 구하라법, 간호법 제정 등 28개 민생법안을 통과하였습니다. 그동안 야당의 단독 법안 처리, 대통령 제2요구권, 재표결의 악순환을 석 달 가까이 반복하더니 이제야 드디어 22대 첫 여야 합의로 성과를 낸 것입니다. 늦었지만 환영합니다. 이날 통과된 여러 법안 중에 전세 사기 특별법은 특별히 이견이 가장 컸던 법안인데 개정안으로 재석의원 295명 전원이 찬성하였습니다. 이 법안은 21대 민주당이 전세 사기 피해자의 임차보증금 반환 채권을 LH가 아닌 주택도시보증공사 등이 선구제 후 회수라는 방식의 매입 방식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의 거부 행사권 이후 재의결했으나 부결 및 폐기된 것입니다. 그러나 전세 사기 피해자의 극단적인 선택이 거듭되자 여야는 일부씩 양보하여 LH가 피해자에게 재임대하는 방식으로 최장 20년 거주, 임차보증금 최대 7억 구간까지 구제하기로 개정한 것입니다. 전세금의 사기는 피해자가 평생 모아온 재산이며 그들의 가족이 거처해야 할 최소한의 거주가 붕괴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기초적인 삶의 안정성이 무너졌을 때 당연히 제도가 작동하여 국민을 구제해야 합니다. 다시 일어나 뛸 수 있는 희망의 버팀목 말입니다.
이 차원에서 이번 국회에는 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고 한편 여야의 합의 가능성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이른바 구하라법은 지난 20대, 21대 국회에서 발의된 비쟁점 법안인데 정쟁에 밀려 폐기됐다가 5년 만에 통과한 법입니다. 기존의 상속법에서는 양육의 의무를 불이행한 부모에게도 상속 권한을 부여했지만 개정안에는 부양의 의무를 회피, 학대 및 범죄를 행한 부모에게는 자격이 없다며 권한을 박탈하는 내용의 민법 개정안입니다. 이 법안이 현실화되기 위해서는 피상속인의 유언 또는 공동상속인의 청구 등이 필요하며 가정법원이 이를 받아들여야 실효성이 생깁니다. 법의 판단을 한 번 더 받아야 하는 점이 남아있긴 하지만 양육의 의무를 가볍게 여기는 사회 풍토에 경종을 울리는 동시에 현실성을 반영한 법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개혁신당은 이번에 통과된 법안이 절벽에 몰렸던 국민에게 오아시스와 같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달 정기국회에서 기다리는 첨예한 6개의 법안도 민생을 최우선으로 하는 경쟁의 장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